냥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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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게 귀여워. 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여왕의 고공비행. 여기 출격 제한은 삼천구백 원 이하만 출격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이제 에일리언, 일단 여왕도 에일리언이고 사이버 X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천구백 원 이하에 우리의 픽시즈 데리고 왔고 해롱마 데리고 왔습니다. 적성이 칠칠칠칠칠칠이네요. 엄청나게 행운의 숫자. 어, 뒤에 제 이름이 뭐였죠? 하라범탱이 나왔네요. 가라! 아, 늘보보죠, 늘보보. 어쨌든 기본적으로 에일리언이 많이 나오고 지금 제비족도 나오네요. 오, 제비족들. 제, 제비족들 생각보다 엄청나게 라인 푸시를 잘합니다. 안돼! 지금 파고들기가 쉽지가 않네요. 가라 해롱마! 널 믿는다! 가라! 네, 늘보보 히트팩 한번 당했고요. 뚜샤! 뿔빠따! 아이고, 악어가 맞았네요. 뿔빠! 아. 네, 공업이 켜졌고 뿔빠따 내 새끼야. 빠더라! 아니, 공업이 켜진 해롱마의 한 방을 맞고도 버티다니. 오히려 해롱마가 죽었네요. 저 뒤에 <laughs> 뒤에 강시대들 지금 뭐 하는 걸까요? 뒤에 강시대는 오지를 못하네. 일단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속이 좀 빨라야 되는 것 같아요. 계속 느리게가 걸리기 때문에 저 못 파고들면 이속 냥콤보도 왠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은근히 해롱마가 잘 들어오네요. 받아라 불바닥! 바니너! 아우, 네, 늘보보 잡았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이제 다구리만 치면 되는 것 같아요. 받아라 이놈아. 어우, 네, 잡았어요. 역시 역시 해롱바. 하지만 이 스테이지도 있으니까 그걸 깨야 진짜 깬 거죠. 여기서 이제 이 스테이지 깨면 고양이 야구를 삼 단 진화를 할 수 있습니다. 끌려 끌려. 오, 백만. 네, 이 스테이지는 출격 제한이 없습니다. 아이템 좀 도배 좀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네, 벽이 나오네요. 벽. 근데 여기 이 스테이지에서 사이버엑스가 저렇게 어, 나오죠. 바로 나오네요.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무려 열 배율이라서 체력이 백이십만이라고 하더라고요. 보스는 백오십만인데 사이버엑스가 백이십만. 이게 잡몹이 아니라 제, 제이 보스 같은 느낌이에요. 뭐 쥐뿔 벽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잡몹은? 여기 이제 블랙 두드리도 나온다고 해서 껌적대양도 챙겼습니다. 가즈아! 사이버엑스 없애기! 너가 그렇게 체력이 괴물이라고 하던데. 아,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앞에서 사이버엑스가 몸빵을 하면 뒤에서 여왕벌이 원딜을 하는, 원거리 공격을 하는 이 거지 같은 시츄에이션. 아주 프리 딜을 날리고 있네요. 저 지금 여왕, 여왕벌이 아주 그냥 독침을 겁나게 발사하고 있어요. 오, 네. 일단 사이버엑스는 잡았어요. 아, 또 요번엔 블랙 두드리가 몸빵을 하네. 가라. 아우, 지금 해롱바 지금 느리게 걸려가지고 지금 제자리, 제자리 뛰기 하는데요? 제자리 뛰기?
어, 제자리 뛰기만 하다 갔어요. 하지만 블랙두드리 잡았으니 빨리 저 벽만 치우고, 벽만 빨리 치우고 가자! 지금이다! 어우, 사이버엑스 또 나오네요? 사이버엑스가 한 마리가 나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끔찍하네요. 저놈 저놈 뒤로 뒤로 도망가네? 여왕벌이 뒤로 도망갔습니다. 지금이야! 사이버엑스가 오기 전에 빨리! 아우, 저 히트백 자꾸 당해가지고 사이버엑스 뒤로 가면 안 되는데? 어, 또 해롱마 뒤에서 지금 제자리 뛰기 하고 있네요. 아, 사이버엑스가 오기 전에 잡고 싶었는데 역시 쉽게 못 잡네요. 뒤에 있는 해롱마는 제자리 뛰기를 또 하고 있고. 빨리 빨리 지금이야! 빨리 사이버엑스를 잡아야지. 여왕벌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우, 네, 잡았죠? 저 병몽이 정도야 뭐. 야, 나 사이버엑스도 잡은 사람이야. 블랙두드리도 나오네. 안돼. 어우씨, 블랙두드리 저렇게 공격력이 셌나? 아우, 해롱맛이 죽어버렸네. 아우, 쟤 잡았어요. 블랙두드리는 잡았고. 지금이야! 빨리. 어우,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이번에는 구구구구네요. 성체력이 약간 칠칠칠칠이더니 드디어 성을 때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고양이 야구를 삼 단 진화했습니다. 물론 고양이 야구는 크게 쓸 데가 없다고 하긴 하지만, 어우, 클리어 클리어. 고양이 야구 삼진 통조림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